안녕하세요. 안나푸르나 채널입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분들을 위한 패션 이야기, 그 중에서도 여름철에 꼭 필요한 반바지 스타일링에 대해 깊이 있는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반바지는 누구에게나 익숙한 아이템이지만 막상 중년 여성분들이 입으려 하면 다양한 고민이 생깁니다. 다리가 드러나 부담스럽지 않을까, 나이에 맞지 않아 보이지는 않을까, 세련되게 소화하지 못하면 촌스러워 보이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올바른 선택법과 스타일링만 알면 반바지는 오히려 중년 여성의 세련됨을 극대화하고 동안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훌륭한 패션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반바지의 길이와 핏, 소재 선택부터 체형별 코디팁, 상의와 신발 매치, 컬러 조합, 계절별 활용법, 동안 효과를 주는 코디 노하우까지 모든 것을 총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올여름 누구보다도 세련되고 당당하게 반바지를 소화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중년 여성분들이 반바지를 꺼리는 가장 큰 이유는 체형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허벅지나 무릎, 주변 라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고 탄력이 줄어든 다리를 드러내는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또 다른 이유는 나이에 대한 고정관념입니다. 반바지는 젊은 세대가 즐겨 입는 아이템이라는 이미지 때문에 내가 입으면 괜히 억지로 젊어 보이려는 것 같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생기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반바지는 코디가 까다롭다고 느껴지기 쉽습니다. 어떤 상의와 신발, 어떤 액세서리를 매치하느냐에 따라 전체적인 인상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더욱 신중해질 수밖에 없죠. 하지만 이 세 가지 고민은 올바른 선택 기준을 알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반바지를 고를 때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은 길이입니다. 중년 여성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반바지 길이는 무릎 바로 위 57cm 정도입니다. 이 길이는 무릎 라인을 은은하게 가려주면서도 다리를 길고 슬림하게 보이게 해줍니다. 허벅지가 굵은 체형이라면 무릎까지 오는 기장을 선택해 안정감을 주는 것이 좋고, 다리가 가늘지만 너무 짧은 반바지는 부담스럽다고 느끼는 분들에게는 버뮤다 팬츠처럼 여유 있는 무릎 위 기장이 적합합니다. 핏 역시 중요한데 너무 달라붙지 않고 적당히 여유 있는 일자 핏이 가장 안정적입니다. 살짝 퍼지는 A라인 핏은 허벅지를 자연스럽게 가려주고 다리가 더욱 날씬해 보이게 해주기 때문에 중년 여성에게 특히 잘 어울립니다. 반대로 지나치게 넓은 통은 체형을 더 부해 보이게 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소재 선택도 중요한데 여름철에는 린넨, 코튼, 혼방 소재처럼 시원하면서 자연스러운 텍스처가 잘 어울리고 격식 있는 자리에선 광택감이 있는 트윌이나 폴리 혼방 소재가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체형에 따라 적합한 반바지 스타일링은 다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하체가 통통한 체형이라면 일자핏 버뮤다 팬츠가 체형 커버에 효과적입니다. 상의를 루즈핏으로 매치하면 시선이 분산되어 안정적인 실루엣이 완성됩니다. 상체가 발달한 체형은 오히려 반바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체를 드러내면 비율이 좋아 보이고 브이넥 블라우스나 세미루즈핏 셔츠와 매치하면 세련된 균형이 완성됩니다. 다리가 짧아 보이는 체형은 반바지와 신발 컬러를 맞추어 연결감을 주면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베이지 반바지에 베이지 톤 샌들이나 화이트 반바지에 화이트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훨씬 길고 날씬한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반바지를 세련되게 보이게 만드는 핵심은 상의 선택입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세련된 조합은 셔츠입니다.
화이트 셔츠나 린넨 셔츠는 반바지와 최고의 궁합을 자랑합니다. 살짝 넣어 입으면 단정하면서도 시원한 분위기를 동시에 살릴 수 있습니다. 블라우스는 반바지의 캐주얼함을 잡아주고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실크나 새틴처럼 은은한 광택이 있는 소재의 블라우스는 여름 모임 자리에서도 우아하게 어울립니다. 티셔츠도 좋은 선택입니다. 단색이나 미니멀한 디자인의 티셔츠는 깔끔하고 여기에 재킷을 걸치면 세미 포멀한 자리에도 어울립니다. 단, 로고가 과하거나 지나치게 캐주얼한 티셔츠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발 선택 역시 전체 인상을 좌우하는 요소입니다. 샌들은 시원하면서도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주며 특히 스트랩 샌들은 다리를 길어 보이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스니커즈는 활동적이고 동안 이미지를 주기 때문에 데일리룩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특히 화이트 스니커즈는 어떤 반바지와도 잘 어울려 무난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로퍼나 뮬은 반바지의 캐주얼함을 세련되게 잡아주어 격식 있는 자리에도 어울립니다. 액세서리는 벨트, 미니멀한 주얼리, 스카프 등을 적절히 활용하면 전체적인 완성도를 한층 높일 수 있습니다. 컬러 조합은 세련됨을 결정짓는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화이트 반바지는 파스텔 톤 상의나 네이비 블라우스와 매치하면 시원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베이지 반바지는 블랙, 화이트, 네이비 등 기본 컬러와 조화로워 활용도가 높습니다. 블랙 반바지는 포멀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며 원색 계열의 상의와 매치하면 강렬한 포인트가 됩니다. 실제 코디 예시를 들어드리면 여름 데일리룩으로는 린넨 반바지에 화이트 티셔츠, 스트랩 샌들을 매치하면 간단하면서도 시원하고 세련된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세미 포멀룩으로는 블랙 버뮤다 반바지에 실키한 블라우스, 블로퍼를 매치하면 모임 자리에도 손색이 없습니다. 여행룩으로는 코튼 반바지에 스트라이프 셔츠, 화이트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반바지는 단순히 시원한 여름옷이 아니라 동안 효과를 줄 수 있는 패션 아이템입니다. 하이웨이스트 반바지는 허리를 잘록하게 보이게 하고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합니다. 밝은 컬러의 반바지는 얼굴 톤을 환하게 만들어 주어 동안 이미지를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심플하고 세련된 액세서리를 더하면 젊고 활력 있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계절별로도 반바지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린넨 반바지에 슬리브리스 톱, 얇은 가디건을 걸치면 세련되면서도 시원합니다. 초가을에는 버뮤다 팬츠에 니트를 매치하고 앵클 부츠를 더하면 계절감을 살린 고급스러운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휴양지에서는 패턴 반바지에 오프숄더 블라우스, 샌들을 매치하면 화사하고 자유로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에게 가장 잘 어울릴 수 있는 반바지 스타일링 방법을 총정리해드렸습니다. 반바지는 젊은 세대만의 아이템이 아니라 중년 여성에게 세련됨과 동안 이미지를 동시에 선사할 수 있는 훌륭한 패션 아이템입니다. 길이 핏 소재를 올바르게 선택하고 체형에 맞는 코디법을 적용하면 누구나 반바지를 멋지게 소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여름 패션이 더욱 빛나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나푸르나 채널은 앞으로도 전세계 중년 여성분들의 아름답고 세련된 삶을 돕는 다양한 패션과 라이프스타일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